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최고인 최악의 메타를 뽑아라! 오버워치가 벌써 이십 시즌이 훌쩍 넘었고 그동안의 메타들 나무늘보가 꼼꼼히 하나하나 설명해드리면서 지금부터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참, 누구 맘대로 선정하죠? 월드컵은 나무늘보 맘대로. 오케이, 갑니다. 십육 강 첫 번째는요, 십일 시즌 둠피 전성기 메타 대 쌍방벽 메타입니다. 오버워치 일 페이지를 보면 다 둠피 most들로 싹 도배된 시절이 한 번 있었거든요. 이때는 그냥 둠피 잘하는 팀 있으면 이겨. 힐러들 곡소리 났던 시절. 얘를 막으려고 맥크리도 나오고 솜브라도 나오고 했는데 막을 수 없던 시절이었어. 그리고 쌍방벽 역할 고정이 나온 직후의 메타인데 역할 고정이 있기 전에 삼삼 조합이 유행했었어요. 대회에서 보는데 노잼 노잼 핵노잼인 거야. 블리자드가 특단의 조치를 하는 거지. 계속 방벽들을 너프시켜요. 너프 시키는데도 삼탱 삼일이 계속 나와. 그때 구세주가 등장합니다. 에이멍 선수, 오버워치 리거 햄찌 원챔. 그래서 삼탱 삼일을 카운터치기 위한 원탱 삼딜을 들고 왔어요. 그래서 오! 오버워치 리그 재밌어진다! 그러면서 막 승리도 하고 그럴 타이밍에 갑자기 역할 고정이 나온 거야. 탱커들 싹 다 너프 먹을 대로 먹었어. 어? 우리 그 유지력 어디 갔지? 안 되겠다. 버티기라도 하자. 그래서 쌍방벽을 쓰기 시작합니다. 탱커들 입장에서는 쌍방벽이어서 노잼인데 딜러들은 딜러대로 매칭 시간이 더럽게 길어. 힐러들은 하루 종일 탱커 방벽 뒤에서 힐만 하고 있어야 돼. 모두가 고통스러웠던 메타예요. 제 개인적으로는 둠피 전성기는 오히려 좋아. 왜냐? 오버워치에서 수많은 안 좋은 것들이 있어요. 핵도 많았었고 정치도 많았었고, 근데 둠피라는 커다란 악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뒤에 있는 나쁜 악들이 거쳐져. 그래서 그나마 좋았어. 근데 쌍방벽은 옹호할 수가 없어요. 나무늘보가 생각하는 최악의 메타 시절입니다. 최고로 올릴까 최악으로 올릴까? 최악으로 올리는 게 재밌겠죠? 오케이. 십육 강 두 번째는 십 시즌 브리 등장 대 이 시즌 뽕리퍼인데 어떻게 보면 브리기테의 나비 효과였어. 쌍방벽이 나오게 된 거, 역할 고정이 나오게 된 거, 오버워치 리그 삼탱 삼일이 나오게 된 거. 나와보니까 유지력도 지켜줘. 그리고 멀리 있는 딜러들한테 비스킷도 한 발씩 콕콕 넣어줘. 그 집결 너무 좋아. 어쩌 보면 둠피스트에 가려져 있어서 그럴지 몰라도 뒤에 숨어있는 악의 원흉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즌 뽕리퍼는 아, 아나 이속 버프 시절을 여러분들이 아십니까? 겐지 뽕검 받고 들어오면 이속 빨라서 막 휘젓고 다녀. 근데 광물특 내 이속 감당 안 돼. 그래서 어떤 게 유행했냐? 차라리 리퍼한테 주자. 탑블레이드 메타. 그냥 뽕리퍼 하면은 알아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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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거든요. 그럼 다 쓸어 담았어. 이때 당시에 아나는 일 시즌 말미에 나왔어요. 처음 나왔을 때는 뭐 저런 힐러가 다 있어. 힐을 하는데 에임이 필요해? 아무도 안 썼어요. 근데 단 한 명만 썼었습니다. 그게 누구냐? 류제홍 선수가 유일하게 썼던 그 일 시즌 말미. 아나가 너무 안 좋으니까 조금 조금씩 버프를 먹으면서 오! 류제홍 선수 아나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있어. 나도 하고 싶어. 그러면서 너도 나도 아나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이 이 시즌 뽕리퍼 메타가 찾아온 거죠. 오버워치 전성기죠. 오히려 둠피스트보다 더 악랄한 브리기테 올리겠습니다. 최악의 메타로. 십육 강 세 번째. 아, 삼 시즌 삼 탱 메타 대 십오 시즌 오리사 호그 메타. 왜 또 삼 시즌 삼 탱 메타가 찾아왔냐? 이 삼 탱의 힐을 메꿔줄 아나가 자주 쓰였었어요. 그리고 또 루시우가 아직까지는 힐 범위가 엄청 넓었었어. 게다가 로드호그는 캐리력이 있잖아? 그래서 내가 로드호그를 했었어. 결과 뭐다? 브론즈였다. 에라이. 삼 탱 메타는 삼 탱 삼 일과는 다르게 재밌었어요. 왜냐? 딜러 하나 섞여있다는 게 또 느낌이 달라. 삼 탱 삼 일과 삼 탱 메타의 극명한 차이점이 하나 있어. 삼 탱 삼 일은 들어가는 거야. 삼 탱은 버티는 거야. 아, 그리고 오리사 호그 십오 시즌이죠. 삼삼 메타가 너프를 당하기 시작하면서 좀 나온 메타죠. 이제 하도 너프를 당하다 보니까 경쟁전에서 오리사가 좀 뜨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놀랍게도 오리사가 재밌었어요. 폴링을 한다고 일부러 끌려줬어. shift를 쓰면서. 왜냐? 로드호그 그랩에 끌리는 우리 팀원들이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눈치 싸움이 되게 치열했어요. 근데 삼 탱 메타 조금 추억 보정일 수 있어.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재밌어서 재밌었던 거지 사실 삼 탱 메타 이때 당시에 어땠냐? 뭐 버티기만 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계속 막기만 하던 그 탱커들 조금 고통받던 시절이거든요. 최악이니까 삼 시즌 삼 탱 메타로 올립시다. 뭐 옵치 구석기 시절 이때는 사실은 저는 못했었어요. 왜냐? 저는 일 시즌 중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 윈스턴 초창기 하면 생각나는 거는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 사람이 한 명 있죠. 미로 선수. 미로 선수 윈스턴 그 자체. 똑같은 영웅이 사라지고 나서 윈스턴은 바로 매장당했어요. 그때 미로 선수의 윈스턴이 등장했어. 어? 저 윈스턴 저렇게 할 수 있어? 윈스턴 얘기 나와서 말인데 윈스턴 로드호그한테 그냥 녹았어요. 딜도 세, 그랩 판정도 좋아. 그래서 뭐 콩두 팀에 있었던 에보모원 선수의 오천 점도 기록이 있죠. 뭐 오천 점 기록 얘기해서 또 얘기하자면 그 와중에 유일하게 이펙트 선수가 트레이서 솔랭으로 일 등을 찍었었어요. 에이펙스의 이제 이펙트 선수가 데뷔전 따이무 선수와 함께 할리우드에서 빡캐리하면서 이깁니다. 뒤집어놨었죠, 그때 모두의 평가를. 그리고 또 삼 탱 삼 일도 맞 얘기를 해야 돼. 고치라는 팀에서 원래 컨텐더스에서 먼저 쓰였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오버워치 리그가 그걸 보고서 오 좋다 해가지고 처음에 썼던 게 삼 일 조합이었어. 루시우, 모이라, 브리기테. 그러다가 이제 조금 이게 진화를 해가지고 최종 진화형이 루시우, 젠야타, 브리기테죠. 그때가 삼 탱 삼 일인데 나름 괜찮았어요. 근데 옵치 구석기 시절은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최악은 삼 탱 삼 일로 올립시다. 십육 강 다섯 번째 삼 시즌 솔저 대 사 시즌 돌진 조합. 솔저가 그냥 이제 지금은 탈모 걸린 아저씨지만 나름 전성기가 있었어요. 이때 당시에 솔저를 딜량 버프를 이인가 삼을 시켜줬는데 이 블리자드 분들이 헤드샷을 인지를 못했나봐. 헤드샷을 맞추면은 데미지가 두 배잖아요. 그래서 헤드샷 다 꽂으면은 딜량이 미쳤어. 이때는 뽕솔저 하면은 다들 무서워하던 오 피해. 그치만 거의 뭐 삼 일 천하 수준이었어요. 어 너무 사기네. 바로 너프 먹습니다. 그리고 사 시즌 돌진 조합은 아 이때가 또 어떻게 보면 오버워치 대회 에이펙스 시절의 전성기죠. 근데 근데 한 가지 유일한 약점이 있었어. 젠야타가 울었어요. 있긴 있어야 돼. 근데 삼 초 컷. 상대팀 젠야타보다 일 초만 더 살면 되던 시절이야. 다양한 돌진 조합이 있었어요. 뭐 아나루시우 돌진 조합이 쓰였을 때도 있고, 이때 당시에 뭐 루나틱하이 같은 경우는 후아유 선수가 들어오기 전이어서 돌진 조합을 쓸 때 좀 상대 돌진을 받아치자라는 느낌으로 솔트도 썼었어요. 솔트. 소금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다만 솔저가 최악의 메타였던 이유는 뭐 돌진 조합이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솔저로 올립시다. 일단 올려. 십육 강 여섯 번째 일 시즌 갯맹루 전성기 시절 대 칠 시즌 힐러 밸런스 나름 황금기. 일 시즌 뭐 갯맹루는 완전 초창기인 거죠. 맥크리 섬난, 구난, 궁캔난, 난사만 온팡지게 쓰던 시절. 겐지 같은 경우는 뭐 슈퍼점프도 있었고 팔 초 용검도 있었던 그 시절이죠. 이때 상위 랭크 경쟁전을 보면 어떤 말이 나왔냐면 겐지 유저 있는 팀이 이긴다. 이때 당시에는 그냥 뭐 한타 한 번마다 궁극기가 차니까 용검을 매판마다 쓸 수 있는 거야. 더 많이 썼는 겐지가 있는 팀이 이겼었어. 근데 이때 루시우가 왜 사기였느냐? 못해도 일 인분, 힐범위 이속범위가 이따만큼 있어가지고 그냥 맵 전체를 다 휘감았어. 화려한 조명이 루시우를 감쌌어. 그래가지고 모든 지역에 이속을 주고 모든 지역에 힐해줄 수 있어가지고 못하면은 야, 너 루시우라도 해서 힐 토템이라도 해라, 이런 소리가 나왔던 시절입니다. 칠 시즌 힐러 밸런스 황금기. 아, 이때가 왜 힐러 밸런스 황금기냐? 쓰이던 힐러 조합이 두 종류였어요. 루시우 모이라 아니면은 메르시 젠야타. 왜 이 밸런스가 나름 생겼느냐? 이전에 메르시 젠야타 조합이 많이 쓰였었는데 너프를 먹으면서 대체안으로 나온 게 루시우 모이라 조합이었어요. 그래서 좀 뭐 둘 다 양분돼서 쓰이던 시절이었는데 난 이때 너무 싫었어. 어떻게 보면 쌍방벽과 비슷해. 피하려고 하는 조합이야. 딱 봐도 루시우 모이라 뭐죠? 나 살겠다 조합. 위도우메이커가 날뛰던 시기예요. 아직도 악몽이 떠올라. 안산저격수 선수가 볼스카야에서 만났는데 아, 나무늘보 다따기가 어떻게 안산저격수를 만나냐 하는데 칠 시즌 때는 저도 사천이삼백 점이었어요. 불금화였습니다. 나름 볼스카야 일 거점 하고 있었어요. 첫 공격 시작했어. 근데 우리 팀이 먼저 땄어. 네 명을 따고 시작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위도우메이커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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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어디 갔어? 탱커만 남은 거야. 메르시 위도우메이커 두 명에 다 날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이 대 육 한타를 역전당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당연히 그럼 최악의 메타 뭐죠? 다양한 조합이 쓰이긴 했으나 왜 쓰였는지 생각했을 때 악몽이었다. <laughs> 오케이, 칠 시즌 힐러 밸런스 황금기를 최악의 메타로 올리겠습니다. 십육 강 일곱 번째 호그 자리야 메타. 아, 비교적 최근 메타죠. 육 시즌 리메이크 메르시. 일단 먼저 호그 자리야부터 얘기하자면 쌍방벽도 너프를 먹기 시작해요. 블리자드가 지금은 패치를 잘해가지고 나름 탱커 밸런스가 잘 맞아요. 블리자드 사랑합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는 패치를 살짝 의아하게 했어. 분명히 딜러가 세서 울며 겨자 먹기로 쌍방벽이 나왔는데 딜러를 너프시키는 게 아니라 쌍방벽도 너프를 시켜. 할 게 없어. 야, 그냥 호그 자리야 하자. 그나마 로드호그 변수 만들 수 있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반대로 육 시즌 리메이크 메르시. 육 시즌 리메이크 메르시가 뭐냐? 다인 부활이 사라졌던 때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패치가 됐느냐? 개인 부활이 생겼어. 스킬로. 궁극기가 발키리로 바뀌고, 그러면서 악몽의 콤보가 생겨납니다. 부활, 궁, 부활. 이게 나오면서 메르시 무조건 했었어야 됐어요. 이때 당시에 점수 못 올린 메르시 유저가 없었어. 그 정도로 메르시가 사기였던 시절이에요. 아, 난 다인 부활은 다시 꼭 돌아왔으면 좋겠네. 육 시즌 리메이크 메르시로 갈게요.
십육 강 여덟 번째, 아, 이거는 최신 메타죠. 시그마 호그 조합, 겐트 위한 솜. 아, 이거는 좀 뭐 조합이라고 보긴 뭐하지만 저 때는 말입니다. 겐트 위안 하면은 트롤의 상징. 어떻게 보면 토르비온보다 더 트롤의 상징이야. 왜 그랬느냐, 막 이제 에프피에스가 우리나라에서 처음 막 되게 붐이 일으켜지고 너도 나도 에프피에스라는데 어려워. 근데 그 와중에 난이도가 더 어려운 영웅들이야. 제 성능을 뽑아낼 수 없어. 반대로 시그마 호그는 최근 메타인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탱커 메타 이것저것 자주 쓰입니다. 그랜드마스터 구간 탱커 픽률만 봐도 골고루 쓰여요. 뭐 레킹볼도 쓰이고 오리사도 쓰이고 자리아도 쓰이고, 어, 지금 뭐 탱커 황벨이 아닌가 싶어요. 힐러는 더 황벨이죠. 지금이 사실상 유저가 없어서 그렇지 밸런스만큼은 황금 밸런스입니다. 가위가위보 싸움도 나름 되고 이것저것 다 써도 특별히 욕먹지 않는, 겐트 위한 솜처럼 픽 자체로만 욕을 먹지 않는 메타가 드디어 찾아왔어요. 최악은 당연히 겐트 위한 솜이죠. 그런 의미에서 어, 돌아와라 오버워치의 용사들이여. 팔 강 첫 번째, 칠 시즌 힐러 황금 밸런스라는 이름을 가장한 위도우메이커 날뛰던 시기. 연이어 나왔네요. 이 육 시즌 리메이크 메르시 되고서 메르시 온팡지게 쓰여 위도우메이커랑 같이. 그러다가 메르시 사기니까 메르시 계속 너프 먹으면서 메르시 젠야타 조합이 안 쓰이고 루시우 모이라가 쓰인 거예요. 와, 이때 또 하나 생각나는 게 있어. 육 시즌 때 또 하나가 좀 말이 안 되는 게 뭐였냐면 한조 궁극기에 공버프가 들어갔어. 그래서 초월도 뚫던 시기입니다. 투저격 자탄한조 국룰 시절. 둠피스트한테 죽으면은 기분이 나빠. 근데 저격수들한테 죽으면 이게 왜 죽어? 이 소리가 나와요. 겸사겸사 하나 더 이야기하자면 지금은 디바 픽률이 꼴찌지만 이때 디바 철밥통 시절이었어요. 메타가 아무리 바뀌어도 디바는 계속 쓰여. 그 정도로 철밥통 소리 듣던 디바가 어디 갔냐 지금. 둘 중에 최악을 더 고르라면 메타라는 개념 그리고 조합이라는 개념에서 메르시 리메이크가 더 최악이었다. 추가로 얘기하자면 우리 팀에 메르시 유저가 너무 많을 때가 있어. 역할 고정도 없던 시절이어서. 그래서 그 레전드 짤 하나 있는데 이 사진 보여? 겸사겸사 생각난 거. 이런 식으로 마우스만 갖다 대도 프로필을 볼 수 있었던 시절인데 <laughs> 메르시 유저 이렇게 많았던 시절. 팔 강 네 번째, 아, 삼 시즌 솔저 딜 버프 먹고 삼 일 천하 시절. 삼 시즌 삼 탱 메타. 네, 버티기만 하던 시절. 나노 찰 때까지 버텨! 이때 그래서 나노 강화제가 진짜 빨리 챘었어요. 나노 강화제 빨리 채워가지고 라인 뽕 줘서 뚫던 시절, 그런 시절이거든요. 이때 같이 솔저도 버프 먹으면서 이 삼 탱에 솔저 원딜도 섞던 시절이에요. 솔저 딜도 되는데 생체장으로 우리 삼 탱이라서 힐 부족한데 살짝 그때 생체장 달달한 힐까지 들어오는. 얘는 차라리 그래도 솔저라는 영웅의 유일한 전성기라는 의미에서 나쁘지 않아. 삼 탱 버티기만 해서 살짝 노잼이었어. 지금이야 뭐 추억 보정이어서 삼 탱 메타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쵸? 드디어 사 강 첫 번째, 쌍방벽 대 브리기테의 등장인데 한숨이 턱 나오네. 이 오버워치 유저들이 최고 많이 빠져나간 구간의 시작과 끝이잖아. 브리기테의 등장과 함께 리그가 폭삭 망하기 시작하면서 역할 고정 나오고 쌍방벽 노잼 메타 오고 딜러 매칭 시간 길어져서 다 떠나는 그 기간이네. 오버워치의 암흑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럼 그런 의미네요. 암흑기의 시작이냐 암흑기의 끝물이냐. 나는 브리기테가 최악인 것 같아. 이렇게 보니까 둠피보다 브리가 더 악질이구만. 브리기테를 생각해보니 둠피는 애교였다.
사 강 두 번째. 아, 육 시즌 메르시 리메이크 대 삼 시즌 삼탱 메타. 아, 근데 이거 한 가지 오해 있어요. 나는 메르시 좋아해요. 내가 겐지 할 때 메르시 빨대 달달해. 그리고 나는 메르시 유저분들이랑 원한 관계 없습니다. 난 매혐은 아니야. 다만 원챔은 별로 좋지는 않았던 거지. 저는 매혐도 없고 매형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육 시즌 리메이크 메르시 대 삼 시즌 삼탱 메타. 삼탱 메타는 그래도 오버워치의 최전성기 시절이었어요. 메타가 재미있건 재미없고를 떠나서 그냥 뭘 해도 재밌던 시절이었어. 당연히 메르시 리메이크를 올려야 되겠죠. 오버워치의 어떻게 보면 가장 최악의 리메이크 중 하나인 다인부활이 사라진 패치이기도 하니까 육 시즌 메르시 리메이크를 올리겠습니다. 결승전! 오버워치 최고 아닙니다. 최악의 메타 결승전이 됐는데 메르시 리메이크냐 브리기테의 등장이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거 투표로 정하자. 오, 사, 삼, 이, 일. 투표 결과는요? 빠밤. 아, 압도적으로 최악의 메타, 최악의 조합을 만들어낸 악의 원흉 브리기테가 최악의 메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현재 픽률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고의 메타가 찾아왔습니다. 딜러도 힐러도 탱커도 다양하게 쓰입니다. 오버워치 유저 여러분들 돌아와 주세요. 오버워치 투는 언제 나옵니까? 어쨌든 뭐 벌써 이렇게 다섯 번째 이상형 월드컵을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는데 또 나무늘보가 어떠한 주제로 이상형 월드컵 진행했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악의 혹은 최고의 메타는 무엇인가요? 역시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